짜, 점핑, 짜. <laughs> 이제 신발 신을까? 어이? 반짝했네? 어. 잠깐만. 어, 이걸로, 이, 아니, 이거 말고, 우리 춤추는 그림으로 하자.
이메일이 뭐야?
봐봐.
이메일.
이나야. 어? 토끼가 사라졌대. 이제 어떡하? 내 토끼가 얼마나 무거운지 볼까? 어이? 너무 가볍잖아, 이렇게 하면. 이나가 이걸 이렇게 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해봐. 자, 왔다 갔다 해봐. 옆으로. 그만, 그만. 요만큼만 해보자. 놔봐. 손 놔봐. 봐봐. 오, 아이고? <laughs> 시소를 타네. 어, 꿀꿀. 꿀꿀 돼지도 있다.
나니 난 나는 토끼지.
아니, 아빠는 호랑이띠.
나는 용띠. 내 아빠는 용띠야.
아빠 용띠야?
이렇게 이걸로 푹푹 눌러주면 도장 찍듯이.
어, 이걸로 여기 콕콕 찍, 도장 찍어. 콩콩콩 하고 여기. 콩콩콩콩, 아, 콩콩 계속 찍어. 여기도 찍고, 안 찍은 데도 찍어. 이렇게, 봐봐. 이렇게 여기저기 골고루 찍는 거야. 이쪽 손으로도 찍어. 아이고.
또 찍을래.
어, 또 찍어?
어, 또 해도 돼.
어, 또 해봐. 얘가, 어. 응. 골고루 찍어봐.
잘했어. 여기도 한번 해줄까?
여기, 여기, 어떻게 나왔나 보자.
짠. 사람이 곡식을 통비에 담고 있는 모양.
아, 봐봐. 사람이 여기다가 곡식을 담고 있는 그림이래. 이야, 잘했는데?
또 한번 해봐.
또 한 번 해볼래?
단자 만져볼래?
응.
엄마 이거 봐.
어, 리나가 그려. 어, 노란색. 어.
어, 창도 있고 도끼도 있네. 이게 뭐야?
이런 하는
오, 사람들 많이 있다. 성 쌓아볼 거야? 어.
이게 만들어 맞네.
이야, 언니가 잘 가르쳐 주는데?
그럼 이건 어, 여기서 어떤 걸까? 이거는 뭘까? 어, 이건 어디 거? 이건 여기지? 어. 밑에부터 밑에부터 밑에.
밑에부터 해. 아, 올려봐.
어, 이건 어디야?
나가 키가 작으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해. 아빠 잡아지.
여기 여기. 이거 이건 어디지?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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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야, 언니는 진짜 잘 찾는다. 네모난 거리네.
어, 저가 찾은 거예요. 이거 지금 저가 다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나도 위험해.
그러네. 헤헤. 언니가 진짜 재밌게 맞춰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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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이네.
이야. 이야, 언니가 진짜 잘 맞춘다.
어, 그럼 여기는 이거밖에 없어? 근데 있네? 어디 있을까?
조그만 거 찾아와 버리네. 작은 거.
어, 아니. 근데 여기 어딘가 있? 어, 찾았네. 어, 여기 있네.
어?
맞네. 아유.
에잉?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니네. 어머, 어떡하지? 이게 아니네.
아니야.
이거네. 어떡해. 아이고, 맞네.
이야, 언니가 진짜. 이건 뭐야? 화이팅! 언니가 잘 맞춰줬어요. 우리 완성되는 거 보고 가자.
너무 막 하면 안.
리나야, 여기 보고 말해봐. 집에 가고 싶어?
어.
왜?
엄마.
다 둘러봤으니까?
어.
다 둘러봤으니까 하나.
음.
응? 어때?
싫어.
오케이, 그럼 일단 나가자.
싫어.
나가자. 집에 가자.
이거 하고,
이거 할 거야?
어.
그림 그릴 거야?
자,
벌써 다 그린 거야? 오잉? 이게 뭐야? 반지야?
이제 블록으로
그림 그려봐. 이게 무슨 그림이야? 엉망진창인데? 어? 도장 찍기? 리나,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리나가 그린 그림 좀 보여주세요. 에이, 입에다 하면 안 돼요. 그렇지.
네.
오, 잘 돌린다. 용도 돌려볼까? 오, 잘 돌리는데? 오, 잘 돌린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휙! 엥?
한꺼번에.
오, 잘. <laughs> 오, 잘 돌린다. 야, 원숭이 진짜 잘 돌렸어. 호랑이도 돌려볼 거야? 어우, 자, 자, 멋진 왕관이에요. 와, 임금님이 된 것 같은데?
아니야, 왕자님이야.
아, 왕자님이야? 여왕님 같아, 여왕님. 공주님이야?
아니,
그러면 왕자님 같아? 제발, 아, 이거 너무 되게 무거우니까 아빠가, 어, 우리 저기 작은 거 써보자. 와, 멋진 왕관인데.
왕자님이야.
왕자님 왕관이야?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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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탈 거야? 아유, 그렇게 깊이 쓰면 아야 해. 이야, 멋지다. 어? 곡식을 찌을 때, 아유, 오빠가 양보해줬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봐봐. 와, 고 만나자 해.